이제 교과서랑은 조금 달라. 교과서보다 지문이 구조도 그렇고 내용도 그렇고 조금 어려워지는데 그래도 모든 문장은 주어랑 동사를 잘 끊을 수 있으면 시작은 성공이야. 주어를 어떻게 끊을까? 그랬을 때 주어 끊는, 끊는 연습을 이렇게 해야 돼요. 이게 주어야. 자, 그렇지만 여기에서 또 이렇게 묶어서 뺄 수 있어야 돼. Be, beyond는 초월하는 거잖아. 초월. 모든 doubt, 의심을 초월해서 진실인 것, 사실인 것. 그러니까 의심할 여지 없이 사실인 것이 있는데, 자, 명사절은 단수니까 is로 받은 거예요. 그거 바로 that절입니다. 우리가 share A with B 한다는 거죠. 조상을 모든 다른 동식물 종과 공유한다는 거죠. 이 지구상에 있는 동식물. 동식물하고 인간하고 조상을 공유하고 있다는 말을 하면서 글을 시작했어. 자, 우리는 이거를 알고 있습니다. 하는데 this가 뭐냐? This는 앞문장 전체야. 앞문장 전체를 우리가 어떻게 알아? 공통의 조상이 있다는 것을. 그걸 이제 이유를 설명해 주는 거지. 자, 그 이유를 because라는 접속사 뒤에 완벽한 문장으로 설명해 줄 거야. 자, 어떻게 아냐면 recognize는 인식하다, 알아차리다인데 그거를 이제 부사로 만들어서 눈에 띄게 누구나 알아볼 수 있을 만큼 some genes, 어떤 유전자들이 the same genes, 똑같아. 누가? 동물, 식물, 박테리아를 포함한 모든 살아있는 creatures, 생명체에게서 같은 유전자가 발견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알 수 있다 이거야. 자, because 뒤에도 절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 항상 끊고 알아봐야 돼. 부사절이건 주절이건 종속절이건 무조건 들어가서 주어 동사 끊어야 돼. 일 학년 때는 주어 동사 찾는 게 핵심 문법이야. 자, 그리고 above all, 무엇보다도 유전자 암호, genetic code. genetic code가 뭔데? 몰라도 돼. 왜? 밑에 설명해 주거든. 굉장히 자세하게. 아, genetic code가 뭐냐면 바로 이런 거야. By which는 문장 완전이야, 불완전이야? By which는 문장 완전이죠. 완전한 문장으로 꾸며주는 거야. 야, 유전자 코드가 뭐냐면 그 사전이야, 사전. 어떤 사전? 모든 유전자가 are translated. 해석되는 사전이야. 자, 그런데 그 유전적 코드가 is the same. 자, 모든 생명체들에게서 동일하게 나타난다 이거지. 그런데 그 생명체를 또 꾸며요.
자, 여기서 이제 이게 중요하다. 자, that이 주격 관계대명사야. 주격 관계대명사라는 걸 확인하는 순간 중요한 게 있죠? 선행사랑 뒤에 동사 수일치 확인하시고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있는 동사, 능동, 수동, 내용 이런 건 무조건 선행사 기준이야. 자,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거냐? 생명체 입장에서는 연구하는 게 아니라 연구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have ever been looked at으로 꾸며야 된다 이거야. 연구되어져 온 수동태를 살린다. 현재 완료 수동태를 살려서 선행사를 꾸민다 이거지. 이제까지 관찰되어져 온 요렇게 이제 수식을 하는 거야. 그래서 cousin은 사촌이잖아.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들이 다 사촌이래. Family tree는 가계도예요. 자, 여러분의 가계도는 포함합니다. 뭐를 포함하냐면 이제 여러분의 가계도가 의미하는 건 너 인간의 가계도를 얘기하는 거야. Not only에서 only 대신 just를 쓸 수 있어요. 자, 뭐뿐만 아니라 침팬지, 원숭이와 같은 명백한 사촌들을 포함할 뿐만 아니라. 얘네를 왜 명백하다고 하냐면 얘네를 이제 진화론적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진짜 비슷한 점이 있잖아. 얘네들은 명백하다 이거지. 인간들하고 관련성이 있다는 게. 그러니까 얘네들뿐만 아니라 생쥐, 버팔로, 이구아나, 달팽이, 민들레, 검독수리, 버섯, 고래 그리고 박테리아까지도 포함한다. 목적어 병렬이야. 목적어 병렬. 응? 목적어 병렬. Includes 뒤에 목적어 일, 목적어 이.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사촌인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every last one of them, 그것들 모두가 하고 이제 명사만 한 번 더 써준 거야. 내가 앞에서 언급한 그것들, every last one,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가 그렇다는 거지. 이 다음 문장이 의문문이에요. 그 어떤 신화보다, 그 어떤 근거 없는 믿음보다, myth가 근거 없는 믿음이야. 훨씬 더 wonderful한 생각 아닌가? 근거 없는 믿음. 사실 이것도 잘 안 믿긴 했는데 이 세상에는 근거 없는 믿음들이 많이 있잖아. 그런데 지금 내가 이제껏 우리 모두가 사촌이라고 한 그 내용이 isn't that 훨씬 더 멋진 생각 아니야? 인류가 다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 게, 생명체가 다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 게에서 이 far 비교급 강조부사죠. 비교급 강조부사.
그리고 자, 마지막 문장의 주어를 all에서 끊을게요. 최상급으로 주어를 꾸며주고 있어요. 그 모든 것들 중 the most wonderful thing, 가장 멋진 것은 thing에다가 수일치해서 is that절입니다. 우리가 for certain 또 묶으세요. 이게 확실히예요. 확실히 그것이 정말로 진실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점이다. 자, 여기 that절 안에서 명사절 안에서 주어 동사 또 찾아야 돼. For certain은 certainly야. 확실히. 그리고 literally 해석은 정말로라고 돼 있어요. 그런데 얘 직접적인 의미는 말 그대로. 내가 지금까지 우리가 사촌이라고 했던 거 말 그대로 정말로 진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다는 점이다. 자, 읽어보고 질문 하나씩 하세요.